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오늘은 변비를 탈출하는 꿀팁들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볼 건데요. 변비는 우리가 살면서 언젠가는 한 번씩 꼭 겪어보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안 겪어보셨다고요? 그럼 뒤로 가기 누르시지 말고 주변에 변비가 심한 분들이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변비는 실제 현대인들에게 매우 흔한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변비 때문에 변비약을 많이 처방받아 드시는데요. 변비약 치료제의 종류만 해도 수십 가지입니다. 하지만 의사분들이 공통적으로 변비약을 장시간 복용하는 걸 추천하지 않는데요. 그 이유는 삼투압을 이용하거나 자극성 물질을 이용하여 배변을 보게 함으로 주변의 근육이 약해지고 연동운동 자체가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나중엔 약 없이는 배변을 볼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인터넷상에서 쾌변 보는 꿀팁들을 다 찾아봤는데요. 함께 같이 보면서 이게 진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군대에서 배운 쾌변 꿀팁. 쭉 살펴보니 검지손가락이 젖혀지게 자극을 하면 쾌변을 볼 수 있다. 글쎄요, 동의보감을 운운했는데 제가 동의보감을 봤을 때 이런 내용은 본 적이 없습니다. 동의? 어, 보감.
어디 나오는지 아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다만 한의학적 의미는 어느 정도 내포되어 있다고 보여집니다. 일단 우리 몸에는 십이 경락 중에 하나인 수양명 대장경이 있는데요. 대장과 수양명 대장경은 분명히 연결성이 있습니다. 해당 경락의 혈자리 중 하나인 상양이 바로 검지손가락 첫째 마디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효과를 볼 수 있었다고 느껴집니다. 어디까지나 그럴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저는 효과를 좀 봤습니다. 다음은 양변기에 앉아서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 작품처럼 앉아있으면 쾌변을 볼 수 있다. 이건 여지없죠. 팩트라고 보셔도 됩니다. 예전에 좌변기로 바뀌기 전에 푸세식에서 생활할 때는 변비 환자가 많지 않았다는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생각하는 사람처럼 앉아있으면 복압이 올라가고 직장이 곧게 펴지기 때문에 배변 활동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앉아서 배변을 하면 직장이 좀 더 곧게 펴지기 때문에 변이 빠르고 수월하게 나올 수 있어 잔변감도 덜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런 자세를 만들어주기 위해 발을 디딜 수 있는 제품이 나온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제품의 원리는 좌변기에 앉게 되면 상체가 세워지기 때문에 직장이 호스가 눌린 것처럼 접히게 됩니다. 변이 나올 통로가 막히는 것이죠. 근데 이 제품을 이용하게 되면 직장이 펴지게 되어 변이 수월하게 나올 수 있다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변기에 오래 앉게 되면 보통 엉뚱하게 힘을 주다가 치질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박나래의 화장지로 배꼽 옆을 꾹꾹 눌러주는 팁. 이것도 위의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복압을 올려주거나 배를 자극해주는 일환이기 때문에 일정 부분 참고할 수 있죠. 이건 수양명 대장경의 모혈인 천추혈에 가깝습니다. 실제로도 천추혈은 변비나 소화, 설사 등에 많이 이용되는 혈자리입니다. 자, 이건 장 마사지 내용인데요. 이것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습니다. 마사지를 방향에 맞춰서 잘 해주면 당연히 유의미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잠깐만요.
임상에서 보면 여성분들이나 임산부들, 노인분들의 변비가 아주 심합니다. 너무 심하기 때문에 변비약을 자주 복용을 하시죠. 하지만 변비약은 의존성과 내성이 분명히 있으므로 너무 심하실 때가 아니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차라리 위의 팁들을 이용해서 변비를 해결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우리가 저 팁들로 계속 사용할 수 없겠죠. 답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입만 아프죠. 그래도 변비를 해결할 수 있는 팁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째, 물을 많이 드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유산균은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세 번째, 은근히 간과하기가 쉬운데 식이섬유가 포함된 음식들을 잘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너무 귀찮다면 식이섬유로 구성된 건강기능식품들도 있더라고요. 알약으로 복용할 수 있으니 쉽게 섭취할 수 있겠죠. 어때요? 진짜 우리가 몰라서 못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막상 실천하려고 하면 많이 힘들죠. 너무 변비가 심하시다 생각이 드시면 방금 말씀드렸던 팁들을 이용해서 한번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PAIN LAB이었습니다.